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은 교육 명소를 한 곳 소개하고자 합니다. 경북에 있는 칠곡 신비 유치원입니다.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흙이 있는 교육 공간이에요. 원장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전부 대도시의 유치원을 만드실 적에 흙이 있는 유치원을 만드시기 위해서 23년 전에 아무도 없는 이 논의 유치원을 만드셔서 23년 동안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이 계십니다. 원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창훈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원장님 잘 계셨습니까?
예, 잘 있습니다.
예, 오늘 지나다가 원장님 뵈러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요즘 아이들 여기서 잘 놉니까?
예, 아침마다 지금 멋있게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또 예전에는 없었는데 또 황토로 또 하셨네요.
예, 도너츠 황토길을 만들었습니다. 직접 만들었습니다.
예, 아이들도 여기 자주 와서 놀고요.
예, 아이들도
예, 이 신비 황토 맨발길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예, 아, 예, 쭉 가시면서,
여기는 모래놀이를 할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이제 모래 촉감 같은 거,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모래 성삭 여러 가지 등등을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모래 가지고 놀고, 예. 아, 여기는 또 황토가 또 나오네요.
예, 여기는 황토 미로길입니다.
황토 미로길. 예,
예, 여기서 이제 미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재밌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예. 아, 아이들이 여기 좋아합니까?
예, 너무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예.
마음대로 갑니다, 이제. 미로길을 미로처럼 이제 다니기 때문에.
또 여기는 유치원 텃밭인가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 예, 여기도 유치원 텃밭입니다.
아, 아이들이 또 농작물 자라는 걸 다 보고,
예. 예, 직접 보고, 또 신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심기도 하고, 좋은 교육 명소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긴 또 이렇게 야외 도서관이 있어요, 보니까.
예, 야외 도서관 지금 북쉼터라 해서 안에 보면은 책이 들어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말했습니다.
<laughs> 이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다니고 놀다가 그리고 또 이렇게 그늘에서 이 책을 보고 또 여기 또 이렇게 책을 넣고.
예, 맞습니다. 책을 놓고,
아, 이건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야외도 쉴 수 있도록 했네요.
예, 야외 여기는 흔들 의자고, 저는 해먹해가지고 아이들 거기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놨습니다.
예. 그럼 아침에 아이들이 오면 여기를 걷거나 뜁니까?
예, 걷고, 잔디밭에도 뛰고, 여기 트랙도 뛰고, 여기 평면대도 한번 뛰어보고.
잔디밭에 뛰고. 예. 여기는 뭐예요?
맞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봐도 됩니까?
예,
예. 이야, 여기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예, 안 그래도 아이들 너무 좋아합니다, 지금.
여기에요?
예.
예, 이 느낌이 이 발에 이렇게 왠지 초콜릿을 바르는 느낌 같아요.
예.
아, 여기서 애들이 틈틈이 와서 노는군요.
예, 예. 아침에 이제 와가지고 맨발 하면서 이제 들어가 반별로 들어가시죠.
아, 정말 이 인공지능 시대에 자연지능을 깨우는 교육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또 그러면 또 여기 설명 좀 해주실까요?
여기는 이제 나무야 놀자 해서 이제 나무를 가지고 저희가 직접 이제 나무를 잘라 놓으면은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나무 가지고 그다음에 자연물을 가지고 만들기를 합니다.
예. 아, 예.
직접 돌이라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솔방울이라든지 나무를 이제 조각조각 이런 식으로 잘라 놓으면은 전부 다 만들기를.
예. 여기서 아이들이 직접 손으로 다 만지고 만들고 정말 이 살아있는 교육을 하는 유치원 같습니다.
예, 직접 만들기. 예, 가지고 직접
원장님 이렇게 좋은 교육 문화를 만들어 주시고 자라난 아이들에게 인공지능 시대의 자연지능을 일깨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육자 한 사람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원장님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자, 칠곡 신비유치원 화이팅!
화이팅!